부부 권태기를 고치는 법. 천공정법 1289강. 강해 일자 2012년 12월. 권태기는 누구나 오는 게 아니고 안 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권태기는 보통 주기적으로 3년에 오고 7년에 오고 10년에 옵니다. 3년 만에 안 왔으면 7년 만에 오고 10년 만에 옵니다. 요새 환경은 비주기적으로 3개월 만에도 옵니다. 우리가 처음에는 좋아해서 만났습니다. 우리가 친구가 되면 권태기가 없는데 부부는 모자라는 부분을 서로가 같이 쓰기 위해서 만나는 것입니다. 내 자신을 조금 알고 이 모자라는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그쪽 부분을 잘하는 분을 만나서 서로가 도움이 되면 이 사람은 권태기가 안 옵니다. 권태기는 말이 안 통하는 데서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결혼하기 전에는 껍데기를 이야기하고 결혼을 하니까 깊은 것을 이야기합니다. 수준이 안 맞으면 안 통합니다. 공부한 실력이 틀리면 권태기가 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을 만나는 게 제일 좋으냐? 3대 7의 법칙으로 30% 모자라는 사람과 30% 나은 사람이 만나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30%가 내보다 앞서면 내가 모르는 것을 이끌어줄 줄 압니다. 아직 건방지지 않아서 그래서 내한테 도움이 됩니다. 내한테 도움이 되니까 이 30% 낮은 사람이 뒷바라지를 하는 것은 딴 사람이 해줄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해주면 굉장히 좋아합니다. 내 모자람을 이끌어줍니다. 이 사람은 절대로 권태기가 안 옵니다. 여자를 만나도 내보다 30%만 앞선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 30% 내에 여기서 넘어가면 문제가 됩니다. 70% 내보다 똑똑한 사람을 만났으면 너는 죽었습니다. 니하고 상대를 안 합니다. 무시가 되고 너무 멀면 너를 못 이끌어줍니다. 20에서 30% 내보다 앞선 사람을 만나면 나를 이끌어주어서 그 사람이 발전을 하는데 내가 뒷바라지를 잘해주어서 이게 문제가 하나도 안 생깁니다. 내 실력이 모자란다면 갖추면 상대한테 필요한 사람이 되면 권태기는 정확하게 없어집니다. 정법 수련기 글쓰기 모임. 감사합니다.